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어떤 율법교사가 일어서서 예수님을 시험하려고 말하였다. 스승님, 제가 무엇을 해야 영원한 생명을 받을 수 있습니까? 예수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율법에 무엇이라고 쓰여 있느냐? 너는 어떻게 읽었느냐? 그가 네 마음을 다하고 네 목숨을 다하고 네 힘을 다하고 네 정신을 다하여 주 너의 하느님을 사랑하고 네 이웃을 너 자신처럼 사랑해야 한다 하였습니다. 하고 대답하자 예수님께서 그에게 이르셨다. 옳게 대답하였다. 그렇게 하여라. 그러면 네가 살 것이다. 그 율법교사는 자기가 정당함을 드러내고 싶어서 예수님께 그러면 누가 저의 이웃입니까? 하고 물었다. 예수님께서 응답하셨다. 어떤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예리코로 내려가다가 강도들을 만났다. 강도들은 그의 옷을 벗기고 그를 때려 초주검으로 만들어 놓고 가버렸다. 마침 어떤 사제가 그 길로 내려가다가 그를 보고서는 길 반대쪽으로 지나가 버렸다. 레위인도 마찬가지로 그곳에 이르러 그를 보고서는 길 반대쪽으로 지나가 버렸다. 그런데 여행을 하던 어떤 사마리아인은 그가 있는 곳에 이르러 그를 보고서는 가엾은 마음이 들었다. 그래서 그에게 다가가 상처에 기름과 포도주를 붓고 싸맨 다음 자기 노새에 태워 여관으로 데리고 가서 돌보아 주었다. 이튿날 그는 두 데나리온을 꺼내 여관 주인에게 주면서 저 사람을 돌보아 주십시오. 비용이 더 들면 제가 돌아올 때 갚아드리겠습니다 하고 말하였다. 너는 이 세 사람 가운데에서 누가 강도를 만난 사람에게 이웃이 되어 주었다고 생각하느냐? 율법교사가 그에게 자비를 베푼 사람입니다 하고 대답하자 예수님께서 그에게 이르셨다. 가서 너도 그렇게 하여라. 주님의 말씀입니다.
평화를 빕니다. 경기도에 가면 안성시가 있죠, 그죠? 안성. 안성이라 그러면 여러분들 혹시 떠오르는 단어가 뭡니까? 안성 그러면. 안성탕면, 그죠? <laughs> 이거는 이제 아마 최근에 이제, 최근은 아니지만 그래도 지금 현대인들이 지금 안성탕면 하면 이제 떠오르겠죠, 그죠? 옛날에는 안성 그러면 대부분 안성맞춤이었습니다. 그 왜 안성맞춤이냐 하면 여기가 유기그릇, 즉 놋그릇으로 유명한 곳이었습니다. 근데 일반 사람들은 장래기로 그릇을 구입을 해요. 장래기는 뭐냐면 이제 장에 나온 거를 가지고 구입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옷으로 치면 기성복입니다. 그죠? 근데 서울의 양반님네 부유층들은 장래기로 사지 않고 맞춤으로 산 거죠. 본인들이 원하는 모양과 크기로서 그렇게 딱 이렇게 막 맞춰가지고 이제 유기그릇을 주문을 한 겁니다. 그래서 잘 맞춘 놋그릇, 이게 바로 안성맞춤이었습니다. 즉 믿음을 주는 품질을 얘기하는 거죠. 왜 이 얘기를 하냐 하면 그리스도인의 제자됨으로써 그 안성맞춤이 뭐냐 하는 겁니다. 그리스도인의 그런 정체성을 설명해주는 그런 안성맞춤이 있다는 거죠. 그게 바로 오늘 복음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즉 착한 사마리아 사람, 그런 사람 같은 사람이 바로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안성맞춤이라는 얘기입니다. 오늘 복음에 보면 많은 사람들이 어려운 일을 당한, 고통을 겪고 있는, 본인으로서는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없는 어려움에 빠진 사마리아 사람을 보게 됩니다. 근데 그 쟁쟁한 사람들이 그걸 보고도 모른 채 그냥 지나가 버린 겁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지 않고 그런 그를 눈여겨보고 하느님의 사랑으로 품어준 사람, 그 사람이 바로 이 착한 사마리아 사람입니다. 이 사람이 바로 그리스도인이라는 얘기입니다. 근데 바로 이 착한 사마리아 사람의 모습 안에 사랑이신 하느님의 모습, 즉 바로 이 모습이 사랑이신 하느님의 모습을 담고 있습니다. 시편 147장에 보면 주님께서는 마음이 부서진 이들을 고치시고 그들의 상처를 싸매 주신다라는 그런 얘기가 나오는데, 바로 이 하느님의 사랑이 바로 이런 사랑이고, 사마리아 사람은 바로 그런 모습을 실천하고 있다는 것이고, 그리스도인 또한 바로 이런 모습을 보이면서 살아간다는 것이죠. 또한 바로 이 모습이 우리 주님이신 예수님의 모습이시기도 합니다. 예수님은 공생활 3년간 늘 질병과 굶주림에 또 마음의 아픔과 또 현실적인 그런 비참함 속에서 고통 겪고 있는 사람들을 지나쳐가지 않으셨습니다. 한 사람 한 사람에게 다 다가가셨고 그들을 바라보셨고 그들을 보면서 늘 가엾은 마음으로 이렇게 생아리를 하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오늘 우리들에게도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지나가게 될 것입니다. 또 수없이 많은 사람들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내 삶이 힘들다고, 내 갈 길이 바쁘다고 모른 체만 하면서 지나간다면 그 사람은 그리스도인이 아닌 것입니다. 하느님의 사랑으로 또 주님의 자비로운 마음으로 그들을 눈여겨보고 보듬고 품어줄 수 있는 사람, 바로 그렇게 할 수 있는 사람이 하느님 보시기에 기특한 안성맞춤 그리스도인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오늘 복음을 통해서 묵상해 내어야 하겠습니다.